네, 선생님, 이번에도요 빈백 토스 게임인데, 자, 우리가 올림픽인데 올림픽 못할 것 같죠? 지금 아베가 자꾸 하자고 하는데, 예, 어려울 것 같아요. 자, 여기 지금 오륜기 모양으로 이쪽에서 출발 던지는 빈백을 토스하는 친구들 입장에서 봤을 때 오륜기 모양으로 이렇게 보이게 놓습니다. 5개를 놓은 다음에 저쪽에서 빈백을 토스해서 후프에 들어가면 그 후프를 획득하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후프 제거하기 게임이라고 해도 되고, 오륜기 획득하기 게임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죠? 자, 한번 해볼게요. 준비. 이 활동도 지금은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2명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만 모둠별로 할 때는 로테이션을 돌아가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하시면 좋겠어요. 자, 해볼게요. 고! 오케이. 자, 노란 거 획득. 자,
걸치면 두 개 다 가지 않아요?
아닙니다. 자, 시작. 어우, 예. 자, 마지막 하나에서 승부가 나겠는데요. 예. 자, 어우, 예. 야, 백발백중입니다. 지금 편집한 게 아니고 연습한 것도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영인쌤 갑니다. 야, 자, 여기서 자, 두근 형님이 가져가면 예, 예, 끝나는 활동인데, 자, 들어가나요? 아, 야, 예. 아, 안타깝습니다. 자, 이제 끝나나요? 금메달이나요? 금메달? 아, 예, 두근 형 다시 기회 넘어왔습니다. 자, 시작. 오케이. 아, 자, 두근 형 금메달, <laughs> 영인생 은메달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아이들끼리 모둠별로 5개씩 놓고서 어떤 친구가 가장 많은 훌라후프를 획득할 수 있는 게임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게임을 운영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빈백 토스 게임을 오륜기 모양을 만들어서 후프로 할 수 있는 게임을 소개했습니다.